너, 너 잡히고 나 안 잡혔어.
아.
팀보.
팀보.
우와, 오인큐? 실화?
안녕.
안녕, 정크.
와, 멋있다.
깜짝이야.
안녕, 안녕.
오인큐 멋있다.
고맙다.
고마워.
저쪽도 오인큐네.
와, 다시 한번 이겨보자. 와, 이, 이번 거는 정말 요 전판 괜찮았어.
<laughs> 유튜브 각이야?
내가 엄청 똥 쌌지만 <laughs> 엄청 똥 쌌지만 아, 정말 내용 알찼다.
어, 죽었다, 죽었어. 어.
왜요?
돌려서요.
돌리고, 기침 나오고.
아, 정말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정신연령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니까 평화롭네.
아.
아.
아, 나 진짜 누가 누구 목소리인지 모르겠어.
아, 나랑 성, <laughs> 나랑 승엽이 형이랑?
아니, 다.
나는 알겠지.
안녕?
성주영아 빼고 다 모르겠어.
전화, 전화 알겠죠?
아, 나, 나는
아, 내
<laughs>
나는 구분되지 않나.
목소리는 찐따 같아서 구분하기 쉬워.
아, 아, 빨리 들어와. 아, 빨리 들어와.
들어오래.
들어와.
아이, 못생겨가지고?
못생겨가지고.
<laughs>
님 얼굴보다 괜찮거든요?
우리 어디로 갈까요?
목덜매같이 생겨가지고.
이 층 가봐요.
이 층, 이 층? 오케이, 오케이.
어이가 없네.
목덜매야, 조용히 해.
가자, 가자.
어, 시끄러워.
이 층
오, 저 뭐야?
이 층.
오, 나
가면 되겠다.
디바,
쏘는데?
어, 뭐야, 뭐야.
디바.
어, 뒤에, 뒤에, 뒤에 못생긴 애, 어, 네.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못생긴, 못생긴 애 있다, 못생긴 애 뒤에. 라인 죽는 거 아니냐? 오, 사냐? 뭐 애들 다 퍼지게 했어. 애들 다 떨어졌어.
어, 진짜? 고맙다.
애들 다 떨어졌어. 우리 여기서 천천히 딜 넣자.
잘했어, 잘했어.
윈스턴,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죽이면 돼, 그냥 저거.
뭐 밟았는데 뒤에 뭐 도나봐.
솜브라
뒤에
솜브라 돌 거야, 솜브라.
있다니까요, 뒤에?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할 텐데.
라인 내려보자.
여기 솜브라가 더 밟았나 보네, 그럼.
일단 나 방벽은 키고 있어. 내가 내려간다. 어, 뭐야.
나 일단 거점 간다.
뒤에 솜브라, 뒤에 솜브라 왔다.
야야야, 나 해킹 당했다. 해킹 당했다. 어이씨, 나, 야, 나 방벽이 없어.
야, 하나 떨어졌거든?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어, 나, 나도 떨어졌는데, 나도 떨어졌는데?
아, 힐 못 먹었다. 씨.
맥크리 컷.
야, 바닥, 바닥 애들 반피야, 다. 솜브란 필. 어우.
아나컷.
메르시 좀 누가 잘라줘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
어, 디바가 나본다, 디바가 나본다.
어, 나 힐, 나 힐, 나 힐. 오, 죽었다.
디바 개피,
아,
그래도 궁은 돌, 모여서 한 번 더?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컷.
솜브라, 솜브라 조심, 솜브라 조심.
솜브라.
못 비비겠으면 빠져요, 그냥.
자리에 공 나눠 쓰면 되겠다.
몰라.
자리야 공 나왔어, 자리야 공 나왔어.
저, 야, 야, 야,
아,
우리 궁 나왔어, 이제.
나 괜히 나왔나봐. 괜히 나왔나봐. 괜히 나왔나봐.
아, 이거 모여서, 모여서. 자리 한번 오지게 모아봅시다. 오지게 모아보아요.
나 모이라도 나왔는데 모여봐.
아, 이제.
아, 진짜.
아, 졸라 재밌다.
아, 던져, 던져.
이런 반응 너무 좋아.
아.
<laughs> 이런 반응 너무 좋아.
누가 아재야, 누가?
자이라가 모으면, 자이라?
<laughs>
성주형이에요.
아,
자리아가 모으면, 어, 더 뭐 밟았다.
아니야, 성주영아, 아, 아, 아재?
아재야, 너.
옆에는 중.
이 층 모아본다.
나 궁 썼어.
아, 나
어디야?
와, 뺏경.
해킹당해서 일 밴 못 던진다.
야야야, 나 해킹 당했어, 씨.
여기냐? 오케이, 둘 잘랐어.
어, 아, 정까비.
다 죽었어?
야, 이 좋은 기회를 솜브라가?
좆됐다.
야, 저 솜브라 잘하는데?
어우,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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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컷. 좆됐다.
솜브라 커트?
어, 죽었다.
바로 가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아니야, 지금 저
나 근데 궁 또 돌았어.
정크랫 컷. 잘해.
메르시가 궁 쓸게. 메르시 부활하겠지. 부활하겠지 저건.
이 층 백, 이 층 백.
아, 나 진짜, 씨.
궁 또 돌아.
이 층 맥 때문에 뭘 못하네, 이거.
백필.
한조 한번 이 층에다 궁 오지게 쏴봐.
알았어.
아.
어쩜 비비겠어?
아, 아, 큰일
와, 디바뽕.
아, 이거 빠지자 그냥.
났네. 아,
이건 못 이건 못 지금 못 들어.
어, 내가, 내가 재워놓고 내가 깨웠다.
빠질게. 야, 나 힐 좀. 아이, 오케이 오케이.
나 해킹.
자, 모여서 가자. 나 궁 또 돌았다. 아, 마지막 기회다.
아, 나 왜 이렇게
어, 메르시 잘랐다.
잘랐, 잘랐어.
피가, 피가, 나, 나, 나 힐 안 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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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지금 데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가봐, 가봐.
가는 중, 가는 중.
야, 여기 솜브라 컷.
가자, 가자.
어, 이 층 맥크리.
야, 이거 아나 힐러부터 힐러부터.
이 층 맥크리.
야, 이거!
아나 컷. 아, 맥. 맥을 내려오게 해야 되는데. 아, 메르시 궁 썼네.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됐지?
아, 윈스턴 궁 쓰네.
망했다.
아.
되겠나?
안 될 것 같아. 십 초.
십 초?
아무한테나 뽕 주고 메르시가 궁 쓰고 들어가봐. 메르시한테 궁 주고.
그러면
윈선이 너무 뒤에 있는데?
내가 들어갈게.
메르시 궁 쓰고 들어가. 메르시 궁 쓰고 들어가니까.
나, 나, 뛰어들어.
나 존나 들어갈게. 그래, 들어왔어. 살려줘.
아, 생사 키면 안 된대.
살려? 나이스.
거점 디바.
야, 이 층 맥크리.
따 땄어 땄어 땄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나 땄어.
부활 안 되나?
아, 윈선.
부활 안 되나?
내가 힐 주고 있어. 걱정 마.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사람둥이.
헤헤, 고마워.
송하나 컷, 송하나 컷.
먹었다, 먹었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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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야, 이거 내가 못 오게 할게.
나 라인 바꿔서 나가야 되겠다.
거점 먹어. 세 명 들어가 있어. 나 공업 좀 해줘, 공업. 우와, 먹었다.
파워에이드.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나 궁 또 돈다.
와, 이거 이렇게 힘들게 미나, 이거를.
아, 죽었네, 근데.
쟤네 잘하는 거.
오. 한번 궁 받고 올게, 내가.
보이야.
오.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나 살았어.
와.
뭐 뒤도 뒤도는 없나?
메르시 오른쪽.
나 잔다. 좆된다. 나 힐 좀. 나 좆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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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딨는,
이 층 윈스턴. 윈스턴 마카. 윈스턴 점프 빠졌어. 자.
어디?
석양 어디야? 석양 어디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우리 머리 위에 이 층.
석양 석양 깼다. 석양 깼다.
떴어? 너 때렸어?
윈스턴 컷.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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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파라 떴다.
그래, 뒤에.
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 윈스턴 궁. 나 힐 좀 해줘요. 녹일게.
파워헤드 필요 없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좆됐다. 오케이 나 궁 있다. 정면궁.
아, 윈스턴.
하나 잘랐다. 좋다. 좋았다. 나이스다. 아주 좋았다.
파치각인데 이건? <laughs>
아, 또 내 거 아니야.
또 봤지?
아.
아, 맥크리 짜증나네, 저거.
너
천천히. 화물 화물 세 명. 천천히.
왠지 뒤로 누구 돌려나?
아직 안 돌았어 애들. 윈스턴 방벽 없다. 뭐 돈다.
뒤에 디바.
뭐 돈다. 디바.
이발.
자, 고고고.
디바 혼자야. 디바 녹이면 돼. 못 녹이나?
어, 리퍼, 리퍼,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날렸어.
아 뭐야, 날리면 안 되지. <laughs> 나한테 날렸어.
날리면 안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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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맥크리 컷.
아, 윈스턴.
리퍼 반피?
아,
그거 그거 메르시 컷.
아, 뭐야. 야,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 이 층 맥크리, 궁.
아 날.
와, 피십육, 나 피십육.
나 좀 지켜줘. 어 죽었네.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나온다.
맥크리 뭐 맥크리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되나? 안 되네.
아, 깜짝이야.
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우리 일 분 있으니까 한 번 더 가면 돼.
마지막 마지막. 이거 지금 안 들어가면 마지막이야.
지금 못 들어가지 뭐.
오 이 층 겐지?
이 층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야 이 층 윈스턴.
이 층 윈스턴.
이 층 윈스랑 지금 대치 중.
나 힐 좀 나 힐 좀 뒤에 있어. 오케이 나이스.
뒤에 겐지.
아, 윈스, 야, 변신했다, 윈스.
뒤에 겐지.
아, 나 큰일 났네. 계속 밀리네, 이거.
더 뭐 밟았다. 나이스, 나이스. 뒤에 메르시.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메르시 컷, 메르시 컷. 그냥 화물 밀어, 화물 밀면 돼, 화물 밀면 돼.
되었어요.
붙어서.
겐지 필.
가자, 가자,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이거 막을게. 오, 왼쪽만 막아줘. 오른쪽 내가 막을게.
오케이, 야, 정크. 정크 잘한다.
나이스.
야, 우리 그냥, 그냥 버스 타는구나. 나 방벽만 들고 있구나. 완전 허수아비 이러.
졸려. 졸려.
어, 어, 이거. 와, 와, 와. 아,
정크야, 정크야, 정크야.
말 한 번만 해.
어어어, 왜, 왜, 왜?
어, 어, 말 좀 해줘, 말 좀.
노이즈, 노이즈, 노이즈.
어?
노이즈, 노이즈.
노이즈, 노이즈.
노이즈, 아, 오케이.
우리
아, 졸려.
졸리대.
응?
남자친구가 뭐 하는 거야? 여자친구 졸리다는데.
강하게 키워야지.
쪼다작.
아, 가족 재밌어.
내가 이 층에서 막을 테니까 잘 봐줘.
오케이.
힐 달라 할 때.
좀 잘 테니까 뭐 나라면 말해줘.
오, 여기 무섭다, 애들. 바로 파괴하네. 뭐야, 다 이 층이었어? 야, 저 위도 있어, 위도 있어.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빠져, 빠져.
위도우 정크 젠야타.
이 층은 정면, 아, 이 층, 이
얘네 정면으로, 아, 이 층으로 안 올 것 같아.
윈스턴.
정크 있는 거 보고 오른쪽으로 정크 돈다. 오른쪽에 정크, 오른쪽에 정크.
어, 디바 없어요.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제 뚝배기 맞을 뻔했어.
오른쪽 아래 정크 있어.
정크 컷.
정면 위도우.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아, 위도한테 자꾸 한, 한 뜻.
위도 정면. 위도 딱 정면 지금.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위도 피, 위도 컷, 위도 컷.
아,
아, 야타 필인데.
얘들 뒤로 빠진, 디바 뒤로 빠졌어. 길로.
애들 이 층 간다. 애들 이 층.
정면에 겐지.
지금 안 보이고.
에, 정면에 겐지.
정말 괜찮.
윈스턴.
오케이.
정면에 겐지 윈스.
윈스 걸어온다.
아!
야타 컷.
아, 포커싱 하네?
어우.
아나 컷.
어, 뭐야. 야, 윈스턴 개딸피.
윈서 컷. 겐지 컷. 겐지 겐지 필인데 겐지가 안 잘렸었네.
누가, 누가 겐지 컷이라 그랬어.
어, 뭐가 뭐가 잘린 거야 그러면? 송 하나가 잘린 거구나. 겐지 자른 줄 알았네. 미안 미안 미안.
라인 궁 차간다. 일단 거점 비빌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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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번 비빌 수 있을 거야. 나이스 나이스. 힐러 하나 잘렸다. 비비자.
얘 트레.
뭐 뽕보다 안 돼? 트랙 컷. 이 층 송하나.
윈스 짤. 송하나 짤.
송하나 컷.
측면에 아나.
저 아나 자르러 갈까 저거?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 층 겐지.
라인 궁 있고.
아 힐 한 방만 막아줘.
야, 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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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어디?
오케이, 짤.
나이스. 아 공 좀 있으면 돌아요. 이 층은 내가 본다.
일 층으로 온다. 일 층으로 온다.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겐지 있다. 오 윈스턴 뛰었다.
야, 나 저거.
윈스턴 윈스턴 궁 썼어.
어.
야, 나 여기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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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나 라인 궁. 아.
야타 컷. 아 뭐야. 저기 아니구나.
응.
못 비비겠지? 누나?
어, 비비네.
비빌 수 있으면 빨리 가, 빨리 가.
아, 나 비볐는데. 야, 얘들 다 죽어서 없어. 우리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없어 없어. 가면 돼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에에에에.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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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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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이거 왜.
이 층 본다. 나 이 층에 있을게.
쟤네 힐러가 잘려가지고 못 비볐어, 쟤네.
이 층 있다. 이 층 트레. 트레 역행 빠졌다.
야, 윈스 뛴다, 이제.
초월 있어, 이번에 애들.
윈스 뛴다, 이제.
초월 있다.
아 뒤에 트레 들었다. 트레 들었다. 트레 역행 아직 없어. 필이야. 트레 뒤에 있다. 윈스 뛰는 거 조심.
윈스 짤, 윈스 짤.
나이스. 겐지 들어온다. 트레 역행 빠졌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송하나 피. 송하나 컷. 겐지 뽕 받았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에, 안녕.
아우, 초월, 초월, 초월. 야, 겐지 연금 실화냐? 야타 컷. 오케이, 둘 컷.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네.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졸려.
좋았다.
좋았다.
아, 내거 아니야, 아씨.
잘 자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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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에이. 걔 꽁으로, 어, 에임.
<laughs>
<laughs>
두 발 쐈다, 두 발.
<laughs>